롯데자이언츠가 결국 6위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5개월 동안 지켜왔었던 5강권 자리를 끝내기 실책 한 방으로 또 이제 6위까지 내려앉고 말았는데, 아니 사실 3위를 오래 지키고 있었을 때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는 8경기 차 3위였는데 지금은 그거를 이제 연패 기간 동안 다 까먹고 현재는 지금 6위까지 떨어졌습니다. 15경기 차 지금 6위에 지금 머물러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결정적인 순간 박찬영 선수의 치명적인 송구 에러가 모든 거를 또 이제 이 물거품으로 만들었고요. 어제 경기 사실 역전까지 이뤘을 때 정말 분위기 좋았습니다만 동점 허용하고 결국에는 이제 끝내기 패배까지 하고 말았던 롯데자이언츠였습니다. 여기에 노진혁 선수까지 2군으로 내려가면서 팀 분위기가 좀 좋지 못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까지 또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 노진혁 선수 얘기부터 좀 해볼까요? 노진혁 선수가 최근 타율 3할 이상 때려내면서 반등의 기미를 좀 보여줬는데 2일 LG전이었죠. 9회 결정적 찬스에서 3구 3진으로 물러난 다음에 하루 만에 또 2군행을 통보받았습니다. 김태형 감독 내 결정이다 라면서 구체적인 설명은 피했습니다만 이 50억 유격수의 말소 그리고 이제 롯데 불안정한 운영을 상징하는 또 장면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요. 노진혁 선수가 물론 지난해까지 또 부상도 있었고 올해에도 또 뒤늦게 올라와서 지금 뭐 맹타를 휘둘러주고 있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이제 성적만 놓고 보면 2할 7푼 8리에 OPS 776 이 정도로 치는 선수가 사실은 롯데 최근 타선에는 없었기 때문에 말소가 좀 약간 의외이기는 했었습니다.
의외예요. 많은 이제 뭐 기자분들도 그렇고 팬들도 그렇고 그 궁금증이 굉장히 좀 증폭이 됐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일단 김태형 감독의 코멘트가 내 결정이다.
네.
굉장히 짧게 그냥 딱 끝냈거든요.
그렇죠, 네.
네, 이거는 여러 가지로 좀 해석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제가 예전에 만약에 제가 이제 선수 시절 한참이죠. 그 당시만 하더라도 사실은 이렇게 뭐 눈밖에 나는 행동들, 예를 들어서 뭐 경기 끝나고 나서 뭐 이렇게 뭐 어디 뭐 밤늦게 돌아다니다가 걸린다든지 <laughs> 뭐 그런 이유로도 이제 뭐 말소가 되고 뭐 그런 것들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clears throat> 어떤 그 상부삼진 그 장면이 굉장히 좀 김태형 감독한테는 크게 좀 와닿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걸렸다. 예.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왜 그러냐면 많은 돈을 받고 좋은 대우를 받고 있는 선수가 약간 그 무성의하게 보였을 수도 있는 거고, 감독 입장에서는 경기에 집중을 뭐 제대로 하지 못한 것 뭐 이런 걸로도 비춰질 수가 있는 거고, 아니면 또 다른 개인적인 아까 제가 말했던 뭐 그런 것들이 목격이 됐다라든지 다양한 그런 그 추측들이 좀 있는 거죠 지금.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잘 치내는데 왜 보냈을까? 다른 팀 팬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이해를 좀 못하시는 것 같고, 지금 댓글에 KSJ님이 이런 얘기 하셨습니다. 이제 감독이 왜 내렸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니 그 두 글자가 사람을 멍하게 만들어 버린다. 뭐 물론 내 결정이다라는 것은 이 결정에 대한 책임을 내가 지겠다라는 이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때 이 노진혁 선수가 내려가고 올라온 선수가 잘해준다면 문제가 없겠고, 또 이제 발소한 다음에 그 다음 경기를 결국에는 이긴다면 또 문제가 없겠습니다만, 이 내려보낸 이 논란의 강등 이후의 경기가 사실은 좀 이제 말도 안 되는 역전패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제 논란이 좀 커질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어제 경기 KT전이었죠. 9회 말 1사 만루 상황에서 이 박찬영 선수의 송구가 빠지고 말았습니다. 잡았다면 충분히 아웃 처리하고 연장까지 이끌어갈 수 있었던 타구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공이 빠지면서 주자가 그대로 홈을 밟고 경기는 그대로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8대9로 패배하면서 롯데의 순위도 5위에서 6위까지 한 계단 내려가고 말았는데, 사실 박찬영 선수의 끝내기 실책 장면, 이 내야 땅볼이 굴러왔고 거기에서 저는 이제 뭐 야구를 안 해본 사람이니까 제가 이제 보기에는 유격수랑 3루수랑 겹쳤을 때 3루 주자가 홈을 향하는 상황이니까 3루수가 왼쪽으로 와서 잡고 몸 돌려서 이렇게 던지면 좀 약간 이게 좀 안 맞는 거 아닐까? 그냥 유격수가 잡을 수 있게 하는 게 어땠을까라는 이제 생각을 했는데, 위원님께서는 또 이거 이 가까운 선수가 잡는 게 맞는 플레이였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이게 주자가 가득 차 있는 상황에서 포스아웃 상태가 되면은 사실 어제 그 타구, 장인혁 선수의 타구는 첫 바운드 자체가 컸어요.
그렇죠, 네.
바운드가 튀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만약에 깔려가면은 유격수가 처리를 했겠죠. 왜냐하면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으니까. 근데 체공 시간이 있다 보니까 3루수가 잘라서 이제 던졌는데 그거는 박찬영 선수가 잡은 것까지는 문제가 전혀 안 돼요. 근데 그 이후가 제가 생각할 때는 공이 손에 정확하게 잡히질 않았어요.
네, 네.
긴박한 상황이기는 했지만 포스아웃 상태의 만루 상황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 있게 반스텝 정도를 더 가면서 잡고 홈에 던져도 승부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는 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경험 부족이 드러나는 거죠.
아하.
긴박한 상황이 막 빨리빨리 막 해야 되니까 잡자마자 공도 안 잡혔는데 이게 공이 이렇게 뭐 엇비슷하게 흘러간 게 아니라 그냥 완전히 빠져버렸잖아요.
그쵸. 아예 벗어나 버렸으니까.
그렇게 빠져나갈 정도의 송구라면 공을 정확하게 손에 쥐지 못한 채 송구를 하면서 이제 빠져나가면서 조금 어제 경기는 아쉽게 좀 내주고 말았어요. 롯데가.
그렇습니다. Y2J님 너무 성급했죠. 여유 있게 해도 되는데 이런 얘기. 별사이다님도 여유 있었는데, 그리고 박찬영 선수가 또 무슨 죄겠습니까? 육성군으로 1군까지 와서 열심히 하는데요. 선발이 제구 못 잡고 마무리가 제대로 마무리 못한 게 크지 않나요? 이제 갈매기님께서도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결국에는 박찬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좀 경험이 아직까지는 좀 부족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중요한 순간에 좀 침착하고 여유 있게 하는 거 쉽지 않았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결국에는 이 뭐 박찬영 선수가 이렇게 끝내기 실책을 하면서 경기를 내주기는 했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말씀하신 것처럼 8점을 내준 투수진이 문제가 아니냐라는 얘기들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롯데가 6회까지 2대7로 끌려가면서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만 7회 초 한 이닝에 6점을 또 몰아치면서 극적인 역전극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한태양 선수의 적시타가 딱 터졌을 때 그 수원구장에 모인 팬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모습, 기뻐하시는 모습 여러 차례 이제 카메라에 잡혔거든요. 하지만 장준원 선수의 또 시즌 첫 홈런이 정말 정말 중요할 때 딱 터지면서 동점이 됐고요. 박찬영 선수 실책으로 결국에는 이제 경기가 또 끝이 나고 말았는데, 결국에는 뭐 말씀하신 것처럼 어제 경기 패배의 원인은 선발 투수 감보아 선수가 또 무너졌고, 마무리인 이제 김원중 선수가 이제 만루를 결국엔 또 쌓아놓은 것이 문제라고는 할 수 있겠습니다.
김원중 선수. 근데 그런 것 당연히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박찬영 선수한테 조금 더 많은 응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본적인 문제.
롯데 팬들이 선수들 특히 경험 부족이 드러나고 있는, 그리고 굉장히 젊은 선수들은 팬들의 말 한마디 말 한마디가 너무나도 큰 힘이 되지만 이게 너무나도 어렵게 다가올 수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죠.
제가 예전에 저 LG 시절 때도 제 밑에 이제 젊은 그 어린 선수들이 1군에서 못하면은 막 과자나 막 과일 같은 거 이제 퇴근길에 막 던져. 너는 야구 선수냐 막 하면서 다음 날 연습하는데 공을 못 던져. 프로 선수가.
심리적으로 또 위축이 돼서.
그런 경우들도 막 있다니까. 그러니까 뭐 물론 팬들 입장에서는 화가 나서 그런 것들은 이해는 되지만 진짜 정말 한숨만 좀 죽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 한 번만 더 죽이셔서 특히 젊은 선수, 그리고 박찬영 선수 때문에 이기는 경기도 또 있었잖아.
그렇죠. 네.
선수들은 다 그래요. 본인 한 그 선수 때문에 이기는 경기도 있지만 그 선수를 위해서 또 지는 경기도 있고, 이게 이제 반복이 되는 거니까 롯데 팬들 최근에 좀 분위기가 안 좋다 보니까 좀 많이 좀 그러신 것 같은데, 네, 응원 많이 해주세요.
그렇습니다.
네.
어제 윤동희, 고승민, 나승엽의 타격감도 어질어질했습니다. 어떻게 안타 하나를 못 치냐고 박님께서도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고, 전체적으로 타선의 흐름이 좀 좋지 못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나마 잘하고 있는 노진혁 선수가 2군 내려간 게 좀 이제 문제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국에는 어제 잘 던지던 감보아 선수도 제구가 계속 흔들렸죠. 뭐 삼진은 9개를 잡았습니다만 사사구를 5개나 내주면서 주자를 계속 쌓아놨고 경기 초반부터 좀 무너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최준용과 윤성빈 선수가 이어 올라왔습니다만 계속해서 줄줄이 좀 실점을 했고, 또 이제 피홈런, 이 윤성빈 선수가 결국에는 이제 뭐 장성우 선수한테도 하나 맞고 또 결정된 거.
네, 장성우 어제 연타석 쳤더라고요.
네. 예.
네.
어저께 좋은 타격감을 좀 보여준 선수들에게 한 방씩을 좀 허용하고 말았는데, 결국에는 또 이제 이 타선도 이 엇박자, 투수진도 엇박자, 이게 서로 나다 보니까 경기를 요즘에는 계속 또 이기고 있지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이 롯데팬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더 좌절감을 느끼실 수밖에 없는 게 3위부터 지금 6위까지 떨어졌고, 이 반등의 기미가 있느냐라는 이제 얘기를 했을 때 약간은 좀 갸우뚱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반기 때 어쨌든 롯데자이언츠가 좀 타선에 있어서도 BABIP가 좀 엄청 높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 보통 이제 3할대 초반에서 이제 그치는 게 이 보통인데 이게 뭐 거의 3할 7푼? 이거 좀 행운, 타구에 좀 운이 좀 따라줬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이게 결국에는 운이 수렴하는 과정에서 타격도 좀 안 풀리는 것 같고 전반기에 어쨌든 제가 뭐 자주 말씀드렸었던 이 상황에서는 굳이 필승조를 꺼낼 필요가 없었는데 필승조 또 쓰다가 지금은 아픈 선수들이 또 하나 둘씩 좀 나오고 있고 지친 선수들이 좀 나오고 있고 하다 보니까 후반기에 하락세를 타는 거 뭐 어느 정도 예상은 했어도 이 정도일 줄은 사실 예상 못했거든요.
저는 또 하나가 작년에 이제 그 히트 상품이었죠.
아, 맞습니다.
윤고나황. 네, 이 선수들이 아직까지 자기께 확실치는 않다.
네.
지금 롯데에서 100% 자기께 만들어진 선수라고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선수는 한 선수, 전준우 선수를 제외하면 이 선수들은 아직까지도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전준우 선수. 네.
우리가 많은 전문가들, 팬들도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한 포지션에서 규정 타석을 소화했다라고 가정을 하면 최소 3년에서 5년은 어느 정도의 에버리지가 나오는 선수들은 자기 자리라고 우리가 이제 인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근데 작년에 너무나도 큰 활약을 했던 선수들이 올해는 크고 작은 부상과 부진 여러 가지 이유로 작년만한 시즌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거보다 많이 떨어진 지금 시즌을 만들고 있으니까 우리는 다 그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어쨌든 지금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말씀하고 계시는 게, 이제 전반기 때 떨어지면은 뭐, 또 올해도 그렇구나. 너희가 그렇지 뭐 하고 혀 한번 차고 말았을 텐데, 시즌 다 와서 이래버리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올 시즌은 사실은 진짜 기대치가 끝까지도 많이 올라간 시즌 아니었겠습니까? 지금 이제 시즌 순위 변화 보고 있는데, 7월 6일에만 하더라도, 7월 달만 하더라도 2위였고, 8월에도 3위. 근데 8월 말에 4위로 떨어지더니 지금 9월 2일에는 5위, 오늘 9월 3일이죠. 오늘까지는 이제 6위까지 또 쭉쭉쭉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가운데 14경기 무승 12연패 구간도 거치면서 결국에는 롯데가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롯데 이제 기대를 걸어봐야 될 건 역시 이제 캡틴 전준우 선수의 복귀가 되겠죠. 부상 후 첫 타격 훈련했고 또 상태 보고서 2군에서 실전하겠다. 이게 어제 버전이었는데 전준우 선수 하나가 딱 돌아온다고 해서 딱 극적으로 이제 뭔가 분위기가 달라지면야 좋겠지만 이게 좀 쉽지는 않을 것 같다.
네. 지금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기존 선수들이 해주는 수밖에 없어요. 이게 시즌 초라고 하면은 분위기 반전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이유를 설명을 하면서 신예 선수들을 적극적으로 기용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텐데 지금은 신진급 선수들한테 기회를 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그렇죠.
너무 지금 긴박하고 몇 경기 남지 않은 상황에서 승수를 쌓아야 되는 롯데 입장에서는 기존 선수들이 다시 회복하기를 기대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려면 스텝이나 구단들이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냐, 이 선수들을 살리려면. 그럼 뭐 훈련 방법이라든지 뭐 휴식을 좀 많이 준다든지 뭐 개인적으로 어떤 그 선수들한테 선택권도 주지만 선수들도 마냥 쉬진 않아요.
네.
자기네들이 해야 된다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롯데는 기존 선수들이 해줘야 되는 거를 좀 뭐라고 표현을 해야 돼요? 좀 쉽진 않겠지만 그 길밖에는 지금 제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베테랑 선수들을 좀 이끌어줘야 된다.
네, 뭐 유강남 선수 뭐 비롯해가지고 뭐 윤동희 선수, 나승엽 선수, 특히 이제 저는 공격 쪽에서 이제 고승민 선수가 좀 포인트가 될 것 같고, 이런 선수들 이제 전준우가 돌아오면은 다시 한번 약간 세팅을 다시 하면서 좀 힘을 좀 내야 되겠죠.
네. 저 방혜경님, 베테랑의 힘과 어린 선수들의 화이팅이 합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 해주셨습니다. 누가 끌어주고 또 뒤에서 밀어주고 이런 역할을 해야지만 지금 이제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또 댓글 보니까 또 롯데팬 여러분들께서는 좀 답답할 만한 그런 이제 이 일정, 잔여 일정에 대한 이야기도 좀 있네요. 이제 결국에는 남은 팀들 잔여 일정 할 때 이제 1, 2 선발들 많이 이제 쓸 텐데 그걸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리고 박님이 전반기에는 다른 구단 1선발 외국인 선수를 안 만나니 타격이 또 좋아 보였는데 후반에는 또 이 투수를 만나니까 또 못 치는 것도 같다. 실제로 또 그렇더라고요. 전반기 때 외국인 선수를 제일 안 만난 팀 중에 하나가 이제 롯데이기도 했었었고, 이제 추가적으로 KT나 롯데는 잔여 경기 상위 팀이 많고 SSG와 삼성은 하위 팀이 많이 남아있다더라. 이런 얘기까지 또 좀 있기는 합니다. 물론 근데 저는 순아님 말씀처럼 포기할 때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순위 빡빡해서 올해 예측이 필요 없는 수준이다. 지금 뭐 6위까지 떨어졌다라고는 하더라도 두 경기 차예요.
아유, 그럼요. 승차는
3위 SSG랑 두 경기 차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뭐 3연승 3연패 나오면은 바로 바뀌어요. 또 4연 올라갑니다.
그럼요.
네. 지금 뭐 포기할 단계도 아니고 최근 순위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많이 실망해서 그런 거지 확률은 아직도 충분합니다. 네.
그렇죠. 롯데는 요번 비시즌이 되게 중요할 듯요. 8월 이후 발생된 문제점을 보완하는 게 필수인 것 같습니다. 특히 장타력을 살리는 게 중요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뭐 아직 시즌 끝나지는 않았지만 올 시즌에 이제 드러난 여러 가지 또 이제 문제점들 또 이제 잘 체크를 놓는 그런 시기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시즌 마무리가 가을 못 가는 행보로 끝나면 구단 내 외부로 후유증이 엄청날 것 같다. 이런 얘기까지 또 위에 2,000원 후원 또 추가로 감사드리는데, 이제 롯데자이언츠가 그동안 뭐 이 불명예스러운 별명이었죠. 봄대, 봄대. 이게 사실 봄까지만 야구한다라는 얘기였잖아요. 올해는 솔직히 8월까지 야구했으면 늦여름까지 야구를 한 건데, 이게 갑자기 가을 이 바람 살살 불어올 때 이 하늘이 또 높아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늘 슬슬 높아지니까 순위가 다시 이제 6위로 또 떨어졌다라는 거는 팬 여러분들께서는 좀 이 걱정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포인트긴 합니다.
이번 주말, 그러니까 이번 주가 끝나고 나서 다음 주에 저희가 방송을 할 때면은 롯데가 과연 몇 위에 있을까?
어디에 있을까 그러게.
어느 순위에 있을까? 사실 1, 2위는 가라고 하세요. <laughs> 네, 이미 멀리, 너무 멀리 왔기 때문에 다음 주, 이번 주에 어떻게 해서든 제가 볼 때는 승차를 최대한 벌어지지 않게끔 해야 돼.
그쵸. 여기는 좀 이제 고정이 된 것 같아요. 네.
지금, 롯데는 지금 그래야 돼요.
버텨야 된다.
지금 한 경기 두 경기로 가을 야구 진출이 확정이 되냐 떨어지느냐, 지금 아마 시즌 마지막 경기까지 반 경기차 한 경기차의 5강 싸움이 계속 지속이 될 것 같아요.
올해도 그거 있을 수도 있잖아요. 5위 결정전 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것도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지, 그거는.
네.
네.
맞습니다. 너무 지금 순위 싸움이 치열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포기하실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선수들도 당연히 포기하지 않았겠지만 이 선수들 여러분들께서, 팬 여러분들께서도 끝까지 많이 응원해 주신다면 또 이게 희망은 여전히 또 남아있다.
그럼요.
그리고 이게 만약 멀어졌으면 저희도 조금 쉽지 않겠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지금은 너무 촘촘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롯데 입장에서는 포기하기에는 아직 너무 이르다라는 말씀도 계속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촘촘해. 그럼요. 네.
오늘이 마지막 경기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절박하게 절실하게 야구 보시는데 선수들도 역시 또 그 기대치에 또 부합하는 그런 경기력을 또 많이 보여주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롯데자이언츠 이야기까지 좀 저희가 나눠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선정한 경기는 근데 키움과 삼성 경기네요. 오늘 이제 슬슬 잔여 일정들을 이제 치르면서 경기가 또 없는 팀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저희가 또 오늘은 키움과 삼성의 경기를 또 이제 한번 예측을 해봐야 될 텐데, 키움 선발 투수는 정현우 선수고요. 삼성은 최원태 선수가 또 등판을 하게 됩니다. 정현우 선수는 3승 6패 5.28의 평균 자책점, 최원태 선수는 7승 7패 4.94인데, 저희가 지금 롯데 얘기를 많이 하기는 했습니다만 지금 삼성 같은 경우에도 어느덧 순위표에서 지금 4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 네. 4위까지 올라와 있어.
네.
많이 떨어져 있었는데.
박진만 감독도 올 시즌이 계약 마무리 이 마지막 해기 때문에 가을 야구 진출하는 거 반드시 또 연장 계약을 위해서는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이 경기 또 중요합니다.
당연하죠. 네.
키움과의 경기 반드시 잡아가야 된다는 마음가짐도 갖고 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아무래도 좀 기울 수밖에 없지 않나 싶어요. 네, 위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내일
위원님 내일 나오세요?
나오지.
아, 내일 나오세요?
야, 우리 내일 둘이서 한 게임?
둘이서 할까?
쟤네들 버려.
네, 둘이서 할까요?
저것들.
근데 이거 위원님 저 해주실 수 있어요? 저 먼저 선택하게 해주실 수 있어요?
난 그럼, 난 키움이야.
저 삼성 해도 돼요? 아, 거짓말 하지 마. <laughs> 위원님 원래 키움 하려고 하셨어요?
난 원래 키움 하려고 했어.
진짜로? 아, 그래요?
난 원래 키움 하려고 했어.
네, 알겠습니다, 위원님. 위원님이 그럼 키움 하시는 거죠?
난 키움이야.
정현우 선수. 네, 알겠습니다. 최원태 선수를 저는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원님 이래도 되나요?
강현우 야 저번 등판 때 너무 좋았어.
<laughs> 이래도 되나요, 제가? 아, 그래요?
저번 등판 때 너무 좋았어.
네.
하여튼 나는 저 디카페인.
아, 알겠습니다. 지금 제가 31승 1무 39패. 지금 많이 따라왔습니다. 과연 시즌 끝날 때까지 또 5할로 맞출 수 있을지 지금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저희가 재미라는 승패 예측은 저는 이제 삼성으로, 그리고 안치용 위원님께서는 오늘 키움으로 또 가신다고 합니다. 내일 또 저희가 커피 또 누가 단 커피를 또 마실 수 있을지 여러분들께 또 이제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